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41장 57절에서 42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더라. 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관망만 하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리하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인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을 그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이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렵다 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아멘. 야곱이 그토록 수고하여서 거부가 되었습니다. 속이고 속여서 장자의 명분도 얻고 장자의 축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밧단 아람까지 도망쳐서 그곳에서 삼촌, 외삼촌을 속여서 엄청난 부를 축적해서 아버지가 살고 있는 그 헤브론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지요. 그 이후에 이제 요셉을 잃게 되었습니다. 요셉을 잃은 지 거의 한 13년 정도가 되었어요. 여기에서 우리들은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의 약진은 이러하니라. 창세기 30장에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야곱의 약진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야곱의 그 13년의 세월이 묵음 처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분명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보디발의 집에 가정총무로, 그래서 감옥에 또 그곳에서도 뭐 죄수들을, 모든 죄수를 관리하는 자로, 이후에 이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안 하셨느냐 이 얘기예요. 13년 동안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안 하셨느냐, 이 질문을 우리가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꽉 채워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 빈 여백이 생기면 안 되고, 우리 어릴 때 저는 그런 기억이 납니다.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면 도화지 그 크기가 너무 컸어요. 그 여백을 다 채워야 된다는 그 부담감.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꼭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다 채워야 된다는 것. 분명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창세기 28장에서 15절쯤 됩니다. 거기에 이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죠. 이 땅을 너와 너 자손에게 주고 그리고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으로 인하여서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이 약속이 이룰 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하다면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서 13년 동안 거할 동안 하나님께서는 분명 야곱과 함께 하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죠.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셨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7년의 대풍년, 애굽에서의 대풍년과 이 가나안 땅에 풍년이 있었는지는 성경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7년의 대흉년, 그 기간을 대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 우리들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야 돼요. <laughs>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주시고 함께 하시라고, 약속을 이룰 때까지 함께 하시라고, 함께 하시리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그러한 정보는 언제라도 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야곱이 누굽니까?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땅의 모든 족속이 그와 그의 자손으로 인해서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면 야곱이 그것도 애굽 땅에 양식 구하러 갈 그러한 형편에 처해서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에요. 어떤 방식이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온 땅에 이제 기근이 들었습니다. 굶주림에 이제 시달리고 있는 그 상황에서 야곱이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성경 표현이 재밌죠? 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곡식이 있음을 봤다라는 거예요. 이 봤다라는 말은 그 정도로 확실하다라는 의미보다는 그 정도로 절박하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굶어 죽게 될 지경이에요. 지금 보면 야곱의 이 아들들도 함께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자와 합치면 나중에 보면 70명이 넘잖아요. 그 대식구가 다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야곱의 이 아들들은 모두가 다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지금 2절에 보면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리하면 우리가 살고 우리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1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관망만 하느냐. 다 큰 형제들이거든요. 다 큰 아들들이에요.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서로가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저떻게 할까? 이렇게 했는지, 아니면 이 아들들이 아버지가 누굽니까? 이스라엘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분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굶기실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믿었을지도 몰라요, 이 아들들이. 그러나 지금 이 야곱의 약점이죠. 야곱의 이 모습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그렇게 거부가 되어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지만 하나님께서 대흉년을 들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다 날려보내고, 물론 돈은 좀 갖고 있었죠. 근데 돈이 있어도 먹을 것을 사야 되는데 먹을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형편에 하나님께서 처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야곱은 아들들과 달리 아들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까 어쩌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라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을지 모르지만 야곱은 생존이 우선입니다. 목사님은 성경에 보면 왜 그 인물들을 그렇게 까지 못해서 안달입니까? <laughs> 라고 아마 반박을 많이 할 거예요. 제가 깔려고 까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그런 방식이에요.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왔잖아요. 야곱을 하나님께서 탈탈 털어버립니다. 어디까지 털어버리느냐?
뱃속에서부터 약속을 받고 태어났잖아요. 그 약속을 굳게 믿었던 그 야곱이 지금 나이가 한 129세쯤 되었거든요. 이 시점에서 생존이 중요하고 그러면서 챙길 거는 챙겨야 돼요. 누굴 챙기는가 하면 아마 당시에 애굽에 내려가서 양식을 구할 때, 양식을 팔 때 아마 요셉이 그렇게 처리를 했는 모양입니다. 인원 수에 따라서 제한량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 1인당 뭐 한 가마, 예를 들면 그러니 10명이 가면 10가마, 11명이 가면 11가마. 표현을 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 10명의 아들을 다 보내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몇 명만 보낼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지금 그러한 상황에서 베냐민은 보내지 않습니다. 왜 보내지 않느냐? 베냐민이 요셉이 당했던 그 재난을 당할까 싶어서 그런 거예요. 남은 것은 베냐민을 보호해야겠다는 마음과 생존해야 되겠다는 마음이에요. 나중에요, 베냐민도 잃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과 이스라엘이 번갈아 가면서 거론이 되고 있죠. 이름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스라엘의 모습은 바로 이 모습이에요. 어떤 모습이냐? 탈탈 털려서 남은 것은 자기 생존 본능과 자기 사랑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이 야곱은 무슨 행동에 났습니까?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습이야말로 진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 위에 요셉이 덮여지는 거예요. 성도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라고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성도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어떤 어려움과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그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해야 참 성도다. 그렇게 사람들이 가르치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제가 유튜브 생중계를 하면 제 여기에 생중계하는 그 교회가 뜨거든요. 예배가 뜨고 뭐 방언 10시간 방언하는 방법, 뭐 비법, 뭐 별의별 게 다 떠요. 그러한 어떤 설교들의 내용들을 들어보면 뭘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겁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에요. 선전에 보면 시몬스 침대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신앙을 시몬스 침대처럼 그렇게 갖추고 싶은 겁니다.
그러한 신앙을 갖춘 자들이 있죠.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들의 의는 예수님도 칭찬한 의예요. 어느 정도 대단한 의로움인가 라고 할 때는 그들의 신앙이죠. 신앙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복음을 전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오늘날 교회는 목사들이 그렇죠. 교인들도 그렇죠. 이 십자가에 피가 들어갈 틈을 다 제거시켜버립니다. 다 막아버리죠. 어떤 식으로 막아버립니까? 365일 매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영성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나의 의로움, 그러한 것들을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성도는요, 어린 양의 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성도의 몸 자체는 틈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뻥 뚫렸어요. 그것을 조금이라도 막을 필요가 없어요. 네덜란드 뭐 소년이 그 바닷물이 들어올까 싶어서 물 새는 부분을 뭐 주먹으로 막았다 그러는데 우린 그럴 필요 없어요. 아예 주먹 빼고 더 파내야 됩니다. 제가 파내야 된다고 하니까 그럼 파내면 되네요. 그게 아니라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버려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로만 구원됨을, 어린 양의 피만 언약을 완성하심을 보여주기 위한 가장 적절한 주님께서 새로 만드신 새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주께서 환경을 조성하셔서 십자가 피만이 가득 채워지도록 우리의 몸을 완전히 뚫어버리는 그러한 놀라운 주님의 능력 속에 저희들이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만 가득 채워지는 우리의 몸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 없음을 감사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을 감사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